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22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 로마 시민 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느냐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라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그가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경험을 유대인 앞에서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그 자신의 경험과 또 자신이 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그 모든 사실들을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셨던 그 음성을 또 그 명령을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 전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군인들에게 붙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역설적인 얘기지만 만일에 그가 군인들한테 붙잡혀 있지 않고 대중 속에 섞여 있었다면 바울은 쉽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군인들한테 붙잡혀 있는 이 상황은 도리어 바울에게 보호를 받는, 바울이 군인들로부터 보호를 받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채찍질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걸 알고 그 채찍질도 할 수가 없었고 도리어 자기가 채찍질 하려고 했던 그 사실조차 두려울 정도로 그 당시 로마 시민권은 제국의 시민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바울의 이 상황 속에서 어쩌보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 바울이 붙잡혀 갈 때 그 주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당신이 붙잡힐 것이니까 가지 말라 했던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 실제로 붙잡혔지만 그 붙잡힘은 도리어 바울에게 가장 유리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도 상황이 너무나도 불리하고 나에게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을 겪어 나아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그 어려움만 바라보고 좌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눈을 들어 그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신다면 분명히 그곳에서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좋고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짧은 인간의 눈으로는 당장 알 수 없고 조바심도 나고 또 이 어려움이 나에게 치명적이고 너무나도 견디기 힘든 어려움으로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신다면 그 시간을 통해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주님께 이렇게 기도와 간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바울이 담대하게 유대인들 앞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던 그 상황을 주님이 만들어 가셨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눈에는 붙잡혀서 이방인들의 손에 붙잡혀서 치욕과 곤욕을 받는 그 모습으로 보여지지만 사실 바울은 그 안에서 존중을 받았고 그들도 두려워했으며 또 그들로 인하여 바울은 안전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하시는 이런 방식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아픔과 어려움과 때로는 풀리지 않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런 일들을, 이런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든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악조건이든 주님, 우리가 이 문제와 이런 조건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지금 살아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상황을 헤쳐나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할 때 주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상황에 눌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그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